예, 2024 헌나3 검사 탄핵 청구인 국회 피청구인 검사 이창수. 이 사건은 피청구인이 직무집행에 있어 헌법이나 법률을 위반했는지 파면 결정을 선고할 것인지 여부에 관한 것입니다. 이 사건은 국회의 탄핵소추안 의결 과정에서 필요한 법정 절차가 준수되었고, 이 사건 탄핵소추의 주요한 목적은 했어요. 주문을 먼저 낭독했어요. 주요한 목적은 헌법을 수호하기 위한 것으로서 부수적으로 정치적 동기가 내포되었다 하더라도 탄핵소추권이 남용되었다고 단정할 수 없습니다. 또한 이 사건 소추 의결서는 심판 대상을 확정할 수 있을 정도의 사실관계가 구체적으로 기재되어 있습니다. 탄핵소추 사유가 특정되지 않았다고 볼 수 없습니다. 피청구인이 도이치모터스 사건에서 김건희에 대한 수사 과정과 관련하여 헌법과 법률을 위반했는지 여부에 관하여 보겠습니다. 피청구인은 서울중앙지방검찰청 검사장으로 도이치모터스 사건을 담당하는 수사팀을 지휘 감독하였습니다. 수사팀은 비공개로 김건희를 조사하고 불기소 처분을 하였는데 그 과정에서 수사심의위원회의 심의를 거치지 않았습니다. 검사와 사법경찰 간의 상호협력과 일반적 수사 준칙에 관한 규정, 인권보호 수사규칙 등에 따르면 수사관서에 출석하여 조사받는 것이 현저히 곤란한 사정이 있으면 다른 장소에서의 조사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현직 대통령의 배우자를 소환하여 조사하는 데 따르는 경호상 어려움, 유사한 전례에 비추어 볼 때 대통령 경호처 부속청사에서 피의자 조사를 한 것이 부당하게 편의를 제공하여 수사에 관한 재량을 남용한 것이라고 단정할 수 없습니다. 수사심의위원회를 통한 의견 청취는 임의적 절차로 소집 요청은 지방검찰청 검사장의, 소집 여부는 검찰총장의 재량사항입니다. 불기소 처분 당시 검찰총장의 수사권이 배제되어 있어 피청구인은 수사의 공정성에 대한 다른 논란을 일으킬 여지가 있으므로 소집 요청을 하지 않았다고 주장하는 바 피청구인이 소집 요청을 하지 않은 것이 재량을 남용했다고 할 수 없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사건의 수사 과정, 주범, 공범에 대한 형사재판에서 김건희 명의의 증권 계좌들이 주범들의 시세 조종 범행에 활용된 사실은 확인되었습니다. 따라서 김건희에게 공동가공의 의사가 있었는지, 정범이 시세 조종 행위를 한다는 사실을 인식하였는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김건희의 문자나 메신저 내용, PC 기록 등을 확보할 필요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피청구인이 위와 같은 증거를 수집하기 위해 적절히 수사를 지휘 감독하였는지 다소 의문이 있습니다. 다만 피청구인은 수사가 시작된 뒤 4년이 지나고 시세 조종 사실이 일어난 지 상당한 기간이 지난 뒤 수사에 관여하게 돼 추가 수사를 하여도 별다른 증거를 수집할 가능성이 없다고 판단하였을 수 있고, 이 사건 심판에서 청구인의 기록 인정등본 송부 촉탁 신청에 대해 서울고등검찰청에서 송부 불가 회신을 하여 추가 수사 필요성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 자료가 충분하지 않습니다. 피청구인이 수사를 지휘함에 있어 재량을 남용하였다고 단정하기 어렵습니다. 피청구인이 불기소 처분 뒤 기자회견, 백브리핑에서의 발언, 보도 참고자료 배포, 국정감사 중 발언과 관련하여 헌법과 법률을 위반하였는지 여부를 보겠습니다. 피청구인은 기자회견, 백브리핑에 참석하지 않았고 당시 배포된 보도 참고 자료에는 이 사건 소추 의결서에서 지적하는 허위 사실이 기재되어 있지 않습니다. 피청구인은 국정감사에서 정청래 위원장이 도이치모터스 사건으로 피압수자를 김건희로 하는 압수수색영장 청구는 안 한 것이 아니냐 취지로 질문하자 그렇다 취지로 답하였습니다. 피청구인이 이 사건 소추 의결서에 지적한 허위 사실, 영장 청구를 하였으나 기각되었다는 답변을 했다고 볼 수 없습니다. 피청구인이 당시 이 사건 수사팀이 코바나 컨텐츠 협찬 뇌물 수수 의혹 사건, 도이치모터스 사건을 같이 수사했다고 발언한 것은 수사팀이 2020년 11월 5일 코바나 사건을 배당받았고 도이치모터스 사건은 코바나 사건에 관한 김건희의 휴대전화, PC 등을 대상으로 한 영장 청구 직후인 2020년 11월 25일 수사팀으로 재배당되었으므로 허위사실이라고 단정하기 어렵습니다. 다만 피청구인의 발언으로 인해 법원이 도이치모터스 사건과 관련하여 김건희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기각했기 때문에 수사팀이 김건희 휴대전화나 PC 등을 압수하여 수사할 수 없었다고 오해할 여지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른 주범 등의 경우에는 도이치모터스 사건과 코바나 사건을 동시에 적시하여 영장을 청구한 사례가 있기 때문에 피청구인이 김건희에 대해 도이치모터스 사건과 코바나 사건을 동시에 적시하여 영장을 청구한 경우가 없다는 점을 알면서 다른 피의자 사례를 언급한 것이라고 단정하기 어렵습니다.
피청구인은 유상범 위원회 전주 중에 압수수색영장을 청구하여 계좌 추적을 한 사람이 있느냐는 질문에 없다고 답변하였는데, 피청구인은 이 승건에 대한 압수수색 사례의 경우 단순한 전주가 아니라 시세 조종 주범으로 의심되어 압수수색을 한 것이어서 위와 같이 답변한 것이라고 주장하고 피청구인이 허위의 진술을 한 것이라고 단정하기 어렵습니다. 피청구인은 국정감사 중 김건희가 옆에 있었는지 확실하지 않았다는 이정필의 법정 진술을 그 자리에 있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난다라고 말한 것으로 표현하였습니다. 다만 피청구인이 그 차이를 인식하고도 의도적으로 이정필의 법정 진술을 김건희에게 유리하게 변경하여 진술한 것이라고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러한 사정을 종합하면 피청구인의 국정감사에서의 답변이 법령을 위반한 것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피청구인이 검사 김민구를 도이치모터스 사건 수사에 참여한 것에 관하여 보겠습니다. 직무대리명령의 요건이나 절차상 어떠한 위법이 있었는지 구체적 증명이 없으므로 피청구인이 검사 김민구의 수사 참여와 관련하여 헌법이나 법률을 위배했다고 인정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김건희의 도이치모터스 사건의 수사 과정, 김건희에 대한 불기소 처분 뒤 기자회견, 국정감사장에서 발언, 보도 참고자료 제공, 검사 김민구의 도이치모터스 수사, 주가 조작 사건 수사 참여와 관련하여 피청구인이 직무집행에 있어서 헌법이나 법률을 위배한 때에 해당하지 아니하므로 이 사건 심판 청구는 이유 없습니다. 주문, 지금 시각은 주문을 선고하겠습니다. 주문, 이 사건 심판 청구를 기각한다. 2024 헌나4 검사 탄핵 청구인 국회, 피청구인 검사 조상원. 이 사건은 피청구인이 직무집행에 있어서 헌법이나 법률을 위반했는지 여부, 파면 결정을 선고할 것인지 여부에 관한 것입니다. 이 사건은 앞서 2024 헌나 3호에서 본 것과 마찬가지로 탄핵소추안 의결 과정에서 필요한 법정 절차가 준수되었고 탄핵소추권이 남용되었다고 단정할 수 없으며 탄핵소추 사유가 특정되지 않았다고 볼 수 없습니다. 피청구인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에서 김건희에 대한 수사 과정과 관련하여 헌법과 법률을 위반하였는지 여부에 관하여 보겠습니다. 피청구인은 서울중앙지방검찰청 4차장 검사로서 김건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을 담당하는 수사팀을 지휘감독하였습니다. 2024 헌나 3호 사건에서 살핀 바와 같이 피의자를 대통령 경호처 부속청사에서 조사를 한 것이 부당하게 편의를 제공한 것은 아니어서 피청구인이 수사에 관한 재량을 남용한 것이라고 단정할 수 없습니다.
피청구인은 수사심의위원회 소집 요청이나 소집을 할 권한이 없으므로 수사심의위원회 의견 청취를 거치지 않은 것이 피청구인의 재량 남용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피청구인이 증거를 수집하기 위해서 적절히 수사를 지휘 감독하였는지 다소 의문이 있습니다. 다만 피청구인은 시세 조정 시기 수사가 시작된 뒤 상당한 기간이 지나 수사에 관여하였고 이 사건 심판에서 추가 수사 필요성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 자료가 충분하지 않으므로 피청구인이 재량을 남용하였다고 단정하기 어렵습니다. 피청구인이 불기소 처분 뒤 기자회견, 백브리핑에서 발언, 보도 참고자료 배포, 국정감사 중의 발언과 관련하여 헌법과 법률을 위반하였는지 여부를 보겠습니다. 2024년 10월 17일 기자회견 백브리핑에서 이 사건 소추 의결서에 지적하는 발언을 한 것은 피청구인이 아니며 당시 배포된 보도 참고 자료에는 이 사건 소추 의결서에서 지적하는 허위 사실이 기재되어 있지 않습니다. 2024년 10월 18일 국정감사에서 발언은 이창수가 하였고 피청구인은 발언하지 않았습니다. 피청구인이 기자회견, 백브리핑, 국정감사 중 허위 사실을 말하였다는 소추 사유는 인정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김건희의 도이치모터스 사건의 수사 과정, 김건희에 대한 불기소 처분 뒤 기자회견, 국정감사장에서 발언, 보도 참고자료 제공 관련해서 피청구인이 직무집행에 있어서 헌법이나 법률을 위반한 때에 해당한다고 인정되지 않으므로 이 사건 심판 청구는 이유 없습니다. 선고 시각은 주문을 선고하겠습니다. 이 사건 심판 청구를 기각한다. 2024 헌나 5호 검사 탄핵 청구인 국회 피청구인 검사 최재훈. 이 사건은 직무 집행에 있어서 헌법이나 법률을 위반했는지 파면 결정을 선고할 것인지 여부에 관한 것입니다. 이 사건은 앞서 2024 헌나 3호에서 본 바와 같이 탄핵소추안 의결 과정에서 필요한 법정 절차가 준수되었고 탄핵소추권이 남용되었다고 단정할 수 없으며 탄핵소추 사유가 특정되지 않았다고 볼 수 없습니다. 피청구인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에서 김건희에 대한 수사 과정과 관련하여 헌법과 법률을 위반하였는지 여부에 관하여 보겠습니다. 피청구인은 도이치모터스 사건의 수사팀 부장검사로 임명되었습니다. 2024 헌나 3 사건에서 살핀 것과 같이 피의자를 대통령 경호처 부속청사에서 조사를 한 것이 부당하게 편의를 제공한 것은 아니어서 피청구인이 수사에 관한 재량을 남용한 것이라고 단정할 수 없습니다. 피청구인은 수사심의위원회 소집 요청이나 소집을 할 권한이 없습니다. 수사심의위원회 의견 청취를 거치지 않은 것은 피청구인이 재량을 남용한 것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피청구인이 위와 같은 증거를 수집하기 위해 적절히 수사를 하였는지 다소 의문이 있습니다. 다만 피청구인은 시세 조정 시기 수사가 시작된 뒤 상당한 기간이 지나 수사에 관여하였고 이 사건 심판에서 추가 수사 필요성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 자료가 충분하지 않으므로 피청구인이 재량을 남용하였다고 단정하기 어렵습니다. 피청구인이 불기소 처분 뒤 기자회견, 백브리핑에서 발언, 보도 참고자료 배포, 국정감사 중 발언과 관련하여 헌법과 법률을 위반했는지 여부에 관해서 보겠습니다. 기자회견 및 백브리핑에서 피청구인은 기자들의 질문에 답하였습니다. 이 자리에서 배포된 보도 참고 자료에는 허위 사실이 기재되어 있지 않으므로 보도 참고 자료 배포와 관련하여 형법상 허위 공문서 작성, 동행사죄에 해당한다고 볼 사정은 없습니다. 피청구인은 도이치모터스 사건에서 김건희의 휴대전화 등에 대한 영장 청구를 하였으나 기각되었다고 발언하였는데 이 영장은 코바나 사건에 관한 것입니다. 피청구인은 코바나 사건은 도이치모터스 사건의 수사를 무마하기 위한 것이었다고 의심하였고 영장에 이러한 취지가 기재되어 있었으며 피의자도 서로 겹치는 부분이 있었으므로 기자들에게 위와 같은 맥락을 설명하고자 한 것이라고 주장하고 변호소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 등에는 실제로 코바나 사건과 도이치모터스 사건이 함께 피의사실로 기재된 경우가 있습니다. 피청구인은 장시간에 걸쳐 질의응답을 하는 과정에서 도이치모터스 사건과 코바나 사건을 연관지어 설명하다가 다소 모호하여 혼동을 초래하는 발언을 하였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영장 청구가 모두 피청구인이 수사팀으로 발령받기 전 일어난 것으로 피청구인이 실제 사실과 다른 부분이 있다는 것을 명확하게 인식하면서 발언하였다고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피청구인이 도이치모터스 사건과 코바나 사건을 동시에 수사하였다고 발언한 것은 수사팀이 두 사건을 모두 담당하였다는 점, 도이치모터스 사건의 고발 시기 등에 비추어 허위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피청구인은 단순한 계좌주에 대해서는 압수수색영장을 집행한 사례가 없다고 말하였습니다. 피청구인은 도이치모터스 사건 혐의로 압수수색영장이 청구된 이 증거는 공동정범이라고 의심되었던 인물이어서 단순한 계좌주가 아니라고 해명하고 이와 달리 부실 수사를 숨기기 위하여 허위 답변을 하고자 한 것이라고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피청구인은 이정필이 법정에서 진술한 것을 과장하였습니다. 그런데 피청구인은 이정필의 수사 초기 진술과 법정 진술이 상이하여 다소 부정확한 설명을 하게 되었다는 취지로 해명하고 피청구인이 허위임을 인식하고 의도적으로 발언을 하였다고 인정할 증거가 부족하여 형법상 허위사실 유포에 의한 업무방해죄에 해당하기 어려우며 국가공무원법 56조, 63조를 위반한 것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한편 소추 사유 중 피청구인은 국정감사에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국정감사 중 허위사실을 말하였다는 소추 사유는 인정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김건희의 도이치모터스 사건의 수사과정, 김건희에 대한 불기소 처분 뒤 기자회견, 국정감사장에서 발언, 보도참고 자료 제공과 관련하여 피청구인이 직무집행에 있어서 헌법이나 법률을 위반한 때에 해당한다고 인정되지 않으므로 이 사건 심판 청구는 이유 없습니다. 선고 시각이 주문을 선고하겠습니다. 이 사건 심판 청구를 기각한다. 다 했죠. 이상 선고를 마치겠습니다.